할렐루야. 성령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를 통해서 주시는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야 합니다. 어떤 분들에게 성령님 하면 하나님이 부리시는 어떤 하인 정도로 생각하실 때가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근데 세 분의 형태로 존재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삼위일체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어떻게 그게 존재해요? 저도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목사님들이 잘못 설명하면 이게 신학적으로 오류가 생겨요. 그냥 예를 든다면 엄마 배 안에 아기로 존재하는 거예요. 두 개의 생명이에요. 근데 하나예요. 그런 것으로 밖에는 설명이 너무 어려워요. 물, 얼음, 수증기 같이 존재해야 돼요. 근데 물이었을 때는 존재하는데 수증기일 때는 없으면 이건 아니에요. 세 개가 같이 존재하는데 하나여야 돼요. 창세기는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이집트에 있었던 신들은 다 보이는 신이에요. 파리의 신, 무슨 신, 무슨 신, 태양의 신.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들이 믿는 신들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이 땅을 붙들고 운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도술처럼 무엇을 해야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때 우리의 머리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할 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이 이해되는 범위 안에서의 하나님이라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창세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한 분이시고 세 분의 형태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는 과학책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루 만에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을 넣어주려고 만들어진 책이지 우리에게 과학을 설명하기 위한 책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땅을 어떻게 창조하시고 움직이시고 주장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지 얼마나 과학적이고 논리적인가를 설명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단세포에서 인간으로 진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많은 과학이론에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을 창조하셨고 저를 창조하셨고 또 저의 삶을, 이 우주를 붙들고 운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지만 하나님이 이 천지에 대한 관심을 끊으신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셨고 운행하시는 분이에요. 이 땅에 권력자들이 있고 이 땅에 정세와 외교와 모든 것을 하나님 없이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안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바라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 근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가 어떻습니까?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 그 천지를 창조하신 그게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가 뭔가가 완전하잖아요. 그래서 다시금 새롭게 하세요.
그래서 혼돈스러운 것을 정리하시고 비어있는 것을 채우시고 깊음 위에 있는 어둠이 있는 것을 빛으로 정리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불완전해요. 여러분의 언어가, 여러분의 삶이 완전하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꾸 새롭게 하세요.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자꾸 새롭게 하시는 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보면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이 말씀에는 능력이 있는데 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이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셨대요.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래요. 이 말씀은 이위 하나님이세요. 성자 그리스도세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신 것처럼 말씀으로 존재하시는 성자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세요. 그래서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요. 성경을 필사하면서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의지하면서 느끼는 게 뭡니까? 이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세상에 끌려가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세상의 이야기들을 듣고 또 매체를 보면서 자꾸 세상을 바라보고 쫓아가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내 안에서 나를 자꾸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경험되어야 돼요.
기독교가 갖는 놀라운 능력이 뭡니까? 말씀의 종교예요. 뭔가 보이지 않고 뭔가 새로운 것들이 없는 것 같고 뭔가 내 손에 잡히지 않는 것 같은데 기독교가 놀라운 이유가 뭡니까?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천지를 새롭게 하셨듯이 이 말씀 가운데 나를 새롭게 하시도록 기도하고 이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정리되지 않았을 때, 우리의 마음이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정리하게 해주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비밀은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의지하지만 여러분 안에 일본은 세상의 것들 아니에요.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우리를 바꾸시는 능력은 말씀이에요. 말씀을 뿌리고 말씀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그 말씀이 여러분을 새롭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인 저도 두려울 때가 있어요. 어떻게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 성도들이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근데 말씀을 묵상하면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을 줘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한 것처럼 그 말씀으로 나에게 담대함을 주고 지혜를 주고 길을 알려주고 새롭게 한다는 것. 창조 때에 삼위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것처럼 말씀이신 성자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구원을 완성하셨던 것처럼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각 속에 들어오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고 우리의 삶의 힘이 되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것은 말씀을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쌓는 거예요. 티베트 종교에 보면 마니테라는 게 있잖아요. 그냥 돌려요.
그걸 돌린다고 경전을 한 번 읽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쌓여지고 새로워하는 것, 비우고 그리고 그 안에 말씀이 채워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지지 않으면 어떤 게 채워집니까? 세상의 문화가 교회 안에 와요. 동성애 다 찬성하는데 뭐 왜 교회만 반대를 해야 되냐는 거예요. 왜 누군가를 차별해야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그분들을 비난하거나 교회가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벗어난 것들이 세워지면 가정이 무너지고, 그리고 이 땅을 지탱하고 있는 윤리들이 무너져서 사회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의지하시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수면 위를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말씀이 실제가 되도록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세요. 바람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이 영, 성령님이 위에 운행하신다는 것은 떠 있다, 또는 어미닭이 알을 품고 있는 것처럼 그것을 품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신 성자께서 그것을 실행하시고 영이 그것을 품고 완성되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한 구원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고요, 영원한 멸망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러실 수 있느냐고요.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계획을 갖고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선악과 하나, 그것은 너희는 피조물이고 나는 창조주라는 거예요. 어느 분이 오십이 주 중에 오십일 주를 빌려준대요, 뭔가를. 근데 한 주만은 이 주차장을 안 빌려준대요. 왜 그러시냐고. 한 주 더 빌려주면 모든 것을 하기 좋은데, 근데 그 주인이 하는 말이 나는 집주인이고 너희는 세입자라고 하는 것을 가르는 선이 한 주라는 거예요. 그럼 네가 이게 땅 주인인 줄 알 거 아니냐고. 하나님이 선악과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을 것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서 선악과를 따먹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넘지 말아야 될 선. 여러분, 예의라는 게 있잖아요. 부모님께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인간들은 그것을 넘어서 멸망으로 가요. 창세기를 보면 인간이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가를 다 기록해 놓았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에 대한 계획을 가지셨어요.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겠다 말씀하세요. 성령님이 오시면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언제 사셨던 조상인지도 모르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게 믿어집니까? 믿어져요, 목사님. 그러면 두 중에 하나예요. 성령 충만하셨던가 아니면 마음에 뭔가가 고장나 있는 분. 우리는 안 믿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게 인간이 갖는 질병 때문에 그래요. 성령님이 오셔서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가보지 않았는데도 믿어지고 이해가 되고 경험이 되는 것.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공허하고 어려워진 이 우리의 인생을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는 거예요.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세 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새롭게 하세요. 내가 믿는 것 같고 내가 선택한 것 같은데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은혜라는 단어밖에는 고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여러분이 특별히 착하지 않잖아요. 저도 그래요. 제가 특별히 착하다는 생각을 안 해요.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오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 제가 왜 저입니까? 은혜예요. 그분이 선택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셔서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것. 성령이 오시면 믿어진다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누군가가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다고 얘기했을 때 거짓말하는 줄 알았어요. 나는 안 믿어지는데. 뭔가 보여야지 증명할 수 있잖아요. 증명되지 않잖아요. 천국은 이런 곳이야. 예수님을 믿으면 거듭나. 이게 제삼자의 입장에서는 증명되질 않는 거잖아요. 근데 성령이 오시면 믿어져요. 여러분이 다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이렇게 말씀하셔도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제 삶을 걸 수도 있고요. 제 모든 것을 걸어도 돼요. 왜? 저에게 성령이 오셔서 확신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경험케 하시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러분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창조 때 삼위 하나님이 같이 일하셨던 것처럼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삼위 하나님이 함께 십자가의 사역을 완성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마지막 때에 역사하시는 분이 삼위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시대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가 있어요. 성령님이 맞아요. 근데 성령님만 역사하는 시대는 아니에요. 삼위 하나님이 함께 일하신다는 거예요. 창조하셨고 구원을 완성하셨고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것. 그래서 정말 여러분 안에 누군가를 복음으로 바꿔가기를 원한다면 기도하세요. 내가 누군가를 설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가르친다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 목회 시작을 할 때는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여러분, 마음문을 열지 않은데 아무리 제가 잘 설명을 한다고 해도 이게 되겠습니까? 설교가 언어의 기술인 줄 알았어요. 잘 설교하고 잘 설명하고 가르치는 것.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느끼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느껴지고 경험되는 것. 오늘 우리 성도님들 안에 성령님을 사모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삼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일하시고 행하셔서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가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